자, 지금 경계가 되는 것은 x값 경계가 되는 거 말하는 거예요, 선생님이. 자, 경계가 되는 것은 요렇게 두 개예요. 맞지? 그럼 작거나 같다니까 어차피 사이야. 그런데 얘하고 얘 중에 누가 더 큰지 몰라요, 실은. 몰라서 누가 더 크냐에 따라 상황은 달라지겠지. 자, 그렇지만 다행히도 누가 크든 간에 자, 선생님이 알파, 베타라고 하면 알파, 베타 또 얼마? 베타, 알마, 알파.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지. 여기까지는 이해됐지? 아, 아, 뒤집어야 되네. 요건 빼야 되네. 저기 알파, 베타 적어놔 버렸어. 그러니까 얘가 바, 베타고 얘가 알파다. 이렇게 말해야겠다. 문제에서 지가 정, 정해줬으니까. 그런데 지금 베타 빼기 알파가 자연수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자연수다. 그런데 알파부터 베타까지 정수가 세 개 있다 그랬잖아. 세 개. 그지? 이 사이에 정수가 세 개 있다. 그럼 여러분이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게 하나, 둘, 셋. 정수. 그리고 여기는 안 들어있는 거지. 무슨 말 이해됐지? 자, 이해를 돕기 위해 정수를 내가 아무거나 써볼게. 뭔지는 모르지만 오, 육, 칠, 팔, 구 요렇게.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그런데 베타에서 알파를 뺐을 때 어떻게 자연수가 된 거지? 그게 중요하죠. 자, 베타에서 알파를 뺐을 때 어떻게 자연수가 된 거지? 여기가 오 점 삼이면 여기도 팔 점 삼 이런 식으로. 지금 쌤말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지? 지금 내가 보여준 것처럼 예를 들어서 자, 이게 첫 번째 경우예요. 첫 번째 경우. 그 다음 두 번째 경우는 두 번째 경우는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잖아. 까맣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요것도 정수가 된 거죠. 하나, 그 다음에 둘, 그지? 자, 끝에 요렇게 있어서 세 개 될 수 있을까 없을까? 이런 건 없어요. 왜? 여기서 여기를 빼면 자연수 돼야 되니까. 없는 거 이해됐지? 그죠? 딱 요것만 가능. 지금 선생님 말한 거 이해됐나요? 무슨 말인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또 이것도 오, 육, 칠 이렇다는 얘기겠지.
이해됐지? 무슨 말인지? 그래서 딱 이렇게 두 가지밖에 안 생긴다. 그런데 이 두 가지는 첫 번째는 베타 빼기 알파가 얼마? 삼 자연수니까. 두 번째는 베타 빼기 알파는 얼마? 이 자연수. 그지? 그런데 아까 선생님이 누가 알파고 누가 베타인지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를 때는 어떻게 해? 절대값 해주면 되지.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뺄지 여기서 여기를 뺄지 모르니까 절대값 해주면 되지. 이렇게 되지. 쌤 말 이해됐지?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절대값 해주면 되지. 이렇게. 여기까지는 이해됐어? 무슨 말인지? 근데 이제 그 다음에 고르는 게 중요해. 그 다음 고를 때는 내가 이거 한번 풀어볼게. 이를 곱해주면 절대값 a제곱 빼기 오에이잖아요. 그래서 a제곱 빼기 오에이, 자, 육이면 요렇게 하나, 또는 마이너스 육이면 요렇게 하나거든. 그래서 a가 이, 삼. 그럼 여기가 육, 마이너스 일. 여기가 이, 여기가 얼마? 삼. 이렇게 생겨야 돼. 그 말은 여기서 지금 a가 육, 마이너스 일, 이, 삼이 나왔단 말이야. 그런데 지금 이런 a들은 알파, 베타가 정수가 아닌 거죠. 내 말 이해되지? 알파, 베타가 정수가 아닌 거예요. 정수가. 정수가 아닐 때야. 따라서 여기 있는 a 값을 넣어서 정수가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럼 얘를 넣었다? 정수 나오지. 버려야 되는 거야. 얘를 넣었다? 정수 안 나온다. 여기도 정수 안 나오지? 괜찮아. 얘는요? 정수 나와버려. 버려야지. 그지? 삼은요? 안 나오지, 정수. 그래서 두 개 선택. 됐지? 자, 여기서는 지금 알파, 베타가 둘 다 자연수 아니고 정수라고 말한 이유 알지? 자연수 아니고 정수라고 말한 이유는 정수 x니까. 지금 선생님이 예를 든 게 오, 육, 칠, 팔이라고 그랬지. 그래서 여기는 알파, 베타가 정수일 때가 되겠지. 정수일 때. 그래서 요걸 똑같이 풀어줘. 이를 곱하면 사는 절대값 요렇게 되겠지. 그래서 a제곱 마이너스 오에이는 사, 사 이항에서 요렇게 하나, 또는 그 다음에 이항하면 요렇게 나오겠죠. 그러면 여기서 a값 몇 개 생겨? 두 개 생기는데 그 두 개는 보니까 근의 공식이에요. 근의 공식. 그러니 대입하면 정수가 절대 나올 리가 없겠죠. 이건 버려지고. 됐지? 여기서 정수는 a 얼마 나오죠? 이하고 사 나오지. 그래서 일 대입해서 정수가 확인. 자, 일 대입해보니까 이건 정수 아니네. 그지? 사는 정수 맞지. 요건 왜 안 되는지 알겠지? 대입 안 해봐도 근의 공식이라서. 여기까지 오케이?